접촉 금지. 암왕제군을 위하여. 방해하지 마세요. 눈바람의 형상. 얼음과 서리가 되어. 방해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얼음과 서리가 되어. 유리처럼 흩날려라. 금방 따라갈게요. 방해하지 마세요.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얼음과 서리가 되어. 금방 따라갈게요.
칭령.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네. 갓, 하. 손에 손잡고.
진실의 눈동자. 윤령.
전부 다 보인다고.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핫. 어?
응? 칭령. 주술. 칭령. 뇌강이 애처롭구나. 윤령. 주술. 윤령.
헤이.